안녕하세요. 모두의 발레입니다. 오늘은 국립발레단의 정기공연 돈키호테 작품을 소개하려 합니다. 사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예술의 전당에서 하는 공연인데요. 국립발레단의 돈키호테 작품에 관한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발레 돈키호테는 천육백오 년에 출판된 미겔 데 세르반테스의 소설 재기발랄한 시골 귀족 라만차의 돈키호테 에피소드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소설의 원제목이 참 길죠? 돈키호테는 소설 주인공인 알론소 키하노가 기사에 대한 소설을 너무 많이 읽은 나머지 점차 상상 속에 빠져들면서 스스로 붙인 별명이에요. 소설 돈키호테는 전편의 인기에 힘입어 라만차의 비범한 기사 돈키호테라는 제목으로 속편이 나올 정도로 당시 큰 성공을 거두었어요. 이 소설은 스페인 황금기의 대표적인 문학이자 문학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작품으로 꼽히는 만큼 많은 예술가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프랑스 화가이자 삽화가인 오노레 도미에와 귀스타브 도레, 그리고 돈키호테와 같은 스페인 출신인 파블로 피카소 등은 돈키호테를 묘사한 다양한 작품을 남겼습니다. 풍차에 달려드는 돈키호테를 그린 도레의 이 작품은 발레 돈키호테에서도 비슷하게 묘사되는 장면 같죠? 뿐만 아니라 독일 작곡가 리하르트 슈트라우스도 돈키호테 교향시를 작곡했고 뮤지컬 맨 오브 라만차도 원작이 돈키호테죠. 그리고 오스트리아 작곡가 루드비히 Minkus가 작곡한 발레 음악에 마리우스 프티파가 안무한 작품이 바로 발레 돈키호테입니다. Minkus와 프티파의 돈키호테는 천팔백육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 볼쇼이 발레단에 의해 초연되었고 이후 알렉산더 고르스키에 의해 더욱 정교해진 버전이 현대의 많은 발레단에 채택되어 무대에 올려지고 있는 거예요. 그 유명한 키트리의 부채춤도 알렉산더 고르스키 버전에서 탄생되었다고 하네요. 이번 국립발레단 돈키호테에서 눈여겨볼 점은 원 안무가인 마리우스 프티파의 버전을 국립발레단 솔리스트 송정빈 발레리노가 재안무했다는 점입니다. 이미 지난 이천이십 년 전막발레 해적을 재안무해서 호평받았던 송정빈 안무가가 이번엔 돈키호테를 재안무해서 안무가로서 또 한 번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데요. 송정빈 안무가는 왜 돈키호테의 주인공은 돈키호테가 아닐까 하는 궁금증에서 이번 안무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발레 돈키호테의 주인공은 아름다운 여인 키트리와 이발사 청년 바질이에요. 아주 어릴 적 이 작품을 봤을 때 전 여자 주인공 이름이 돈키호테인 줄 알았답니다. 가끔 등장하는 저 늙은 할아버지는 누구지 싶었는데 알고 보니 그 인물이 작품의 제목인 돈키호테였더라고요. 송정빈 안무가는 작품의 핵심 줄거리는 그대로 둔 채 발레 원작에선 카메오처럼 등장하는 인물 돈키호테의 비중을 늘렸다고 합니다. 국립발레단은 이번 공연을 두고 세 가지 관람 포인트를 소개했는데요. 첫 번째는 돈키호테의 하이라이트 장면인 키트리의 캐스터네츠 솔로와 결혼식 그랑빠드데 장면 등을 통해 원작 그대로의 감동을 살렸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앞서 잠깐 말씀드린 돈키호테 캐릭터의 비중인데요. 원작 속의 돈키호테는 꿈을 쫓는 늙은 기사로서 춤이 거의 없고 마임만 있는데 이번 국립의 돈키호테에서는 한 명의 발레리노가 늙은 돈키호테와 젊은 돈키호테 일 인 이 역을 소화하면서 더욱 역동적인 안무를 선보인다고 해요. 마지막 세 번째 관람 포인트는 생동감 넘치는 극전개와 개연성입니다. 원작에서는 현실 속의 키트리와 돈키호테 환상 속의 둘시네아를 한 무용수가 맡아서 연기하는데요. 이번 공연에서는 이 두 캐릭터를 완전히 분리해서 두 명의 발레리나가 각각 키트리와 둘시네아를 맡고 동시에 원작에는 없는 둘시네아와 젊은 돈키호테의 빠드데가 추가되었다고 해요. 또한 이야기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연출도 기대해볼 만한 요소라고 하네요. 새롭게 각색된 이번 국립발레단의 돈키호테 줄거리입니다. 중세 기사도 문학을 탐독하던 돈키호테는 꿈속에서 아름다운 둘시네아를 만나게 됩니다. 원작에서는 둘시네아를 그냥 환상 속의 여인으로만 표현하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꿈속의 둘시네아가 괴물들에게 납치당하게 되면서 그녀를 구출하기 위해 돈키호테가 모험을 떠난다는 설정을 만들어냈어요. 앞으로 펼쳐질 돈키호테의 행보의 개연성을 높인 장면으로 볼 수 있겠죠? 일 막은 열기로 가득한 바르셀로나 광장에서 시작합니다. 선술집 주인 로렌조의 딸 키트리와 이발사 청년 바질은 누가 보아도 천생연분이지만 로렌조는 딸 키트리를 돈 많은 귀족 가마슈에게 시집보내고 싶어합니다. 한편 광장에 도착한 돈키호테는 잠시 키트리를 둘시네아로 착각하지만 다시 현실을 깨닫고 키트리와 바질의 사랑을 응원해주고자 하죠. 돈키호테가 키트리를 둘시네아로 착각하는 장면을 삽입하면서 그의 이번 여정의 명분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안무가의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무리 속에서 도망친 키트리와 바질은 마침 방랑 중이던 유랑극단을 만나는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원작의 집시촌 장면을 유랑극단으로 바꾸면서 스토리의 개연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이 장면에서 유랑극단이 진행하는 연극 이야기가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한다고 하네요. 이 연극 장면에서 돈키호테가 풍차로 돌진하는 바람에 기절을 하게 되고 여기서 일 막이 끝납니다. 이 막은 기절한 돈키호테의 꿈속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사실 돈키호테는 풍차를 둘시네아를 납치해간 괴물로 착각하고 돌진했던 거였어요. 원작에서는 돈키호테가 풍차를 갑자기 거인으로 착각해서 돌진하는 걸로 나오는데요. 돈키호테의 이런 갑작스러운 행동이 납치당한 둘시네아의 상황과 엮이면서 풍차로 돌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납득이 가도록 이야기가 흘러갑니다. 이 부분 또한 돈키호테라는 인물을 더욱 입체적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송정빈 안무가의 의도라고 해요. 꿈속에서 돈키호테는 젊고 늠름한 기사로 변해 있고 그렇게 기다리던 둘시네아와 재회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직 이번 국립의 돈키호테에서만 볼 수 있는 젊은 돈키호테와 둘시네아의 빠드데를 볼 수 있다고 해요. 이 두 캐릭터의 빠드데가 정말 궁금해지네요. 돈키호테가 기절한 사이 키트리는 아버지 로렌조와 가마슈에게 다시 붙들려가고 꿈에서 깬 돈키호테는 낙심한 바질을 다독이며 사랑을 지킬 수 있는 계략을 알려주죠.
키트리와 가마시의 결혼 준비가 한창인 바르셀로나 광장에 바질이 나타나서 사랑을 이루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죽어버리겠다며 자살소동을 벌입니다. 이 모든 해프닝으로 로렌조는 키트리와 바질의 사랑을 받아들이게 되고 바르셀로나의 모두가 키트리와 바질의 결혼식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돈키호테는 새로운 꿈과 모험을 위해 다시 방랑길에 오르게 되죠. 저는 이번 공연 중에서 사월 십삼일 목요일 심현희, 허서명, 이재우, 정은영 주연의 공연을 볼 예정입니다. 기존의 돈키호테와는 차별화된 작품을 만날 생각을 하니 매우 기대가 되는데요. 공연 후 커튼콜 영상과 함께 리뷰도 함께 공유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